어, 삼십일 세, 삼십 대네요. 삼십 대 남성분, 서울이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 강동구 천호동에서 임신한 아내와 함께 살고 있는 서른한 살 예비 아빠입니다. 아, 아기가 뱃속에 있나 봐요.
네.
결혼한 지 삼 년 차가 되고 아기도 태어나니까 주변에서 얼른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어떠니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고민하다가 사, 사연을 보냅니다. 저희는 부-, 주말 부부예요. 저는 충남 당진에서 일하고 있고 와이프는 서울 송파로 출근하고 있습니다. 어, 부부가 떨어져 있다 보니 내 집 마련이 더 고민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와이프가 송파에 있고 그럼 집이 지금 송파에 있는 거죠. 아, 천호동에 있고.
천호동에 이제 거주하고 있나 봐요.
네네.
전세로.
부부 합산 월 칠백삼십만 원. 신혼부부 소득 제한으로 신혼특공이 안 될 것 같고 구억 넘는 서울의 팔십오 초과 아파트, 아파트는 비싸서 청약도 힘들 것 같아 집을 사는 게 맞지 않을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이게 부부 합산으로 칠백, 칠백이나 육, 칠백 되시는 분들이 제일 고민이 많죠.
근데 이번에 법이 바뀌어서 사실 되긴 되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일단 소득 조건도 보여드릴게요.
아, 소득 조건이 완화됐나요?
네.
아, 그렇습니다. 저도 몰랐어요.
네. 그래서 이 모르시는 것 같아서 미리 좀 알려드리고, 뱃속의 아이 태아는 또, 어, 또 자녀로 이렇게 되니까.
네. 네, 신혼부부. 네, 신혼부부 소득 제한이 완화됐다고 합니다. 일단 뭐 이따가 상담을 해주실 거고요.
네.
구억이 넘는 팔십오 초과 아파트는 비싸서 청약이 힘들 것 같아서 집을 사는 게 맞지 않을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집값이 너무 비싸서 수도권 거주를 포기하고 지방에 집을 사는 게 어떤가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 저희는 현재 사억 원짜리 전세 거주 중인데 이 중에 이억이 우리 돈이고 이억은 대출입니다. 어, 허용 가능한 원리금 상환액은 얼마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글쎄요, 이 부분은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 부부가 가진 이 정도 자산으로 어디에 내 집을 마련하면 좋을까요? 저희가 관심 있는 곳은 야탑, 죽전 부근이나 강동구, 동탄, 평택인데요. 이 중에 마땅한 곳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어렸을 때는 부모님과 선생님이 상, 삶의 방향을 잡아주셔서 그렇게 살았는데 내 집 마련을 그냥 내 맘대로 하려니까 정말 막막하네요. 아, 이게 대부분 사람들의 이 고민을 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첫 집을 마련한다는 게 어려운데,
어, 네, 굉장히 일반적인 <laughs> 진짜 많은 분들이 할 사-, 고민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보가 지금 두 개가 부족하더라고요.
네.
청약 정보라든지 대출, 대출 정보인데, 대출은 우리 저번 시간에 꼼꼼하게 다 했죠.
청약 정보. 네. 네. 한번 전화해볼까요?
네, 전화 한번 해보세요.
전화 받으실까?
네.
이분이 자기가 됐는지 모를 거라서.
근데 진짜 모를 것 같아요. 깜짝 놀랄 것 같은데요.
예.
네, 전화 걸어보도록 하겠. 막 이거 했는데 저장된 번호인 거 아니야? 막.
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
어떡해요, 어떡해요.
아, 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네.
아, 안타깝네요.
네.
어, 지금 뭐 이, 일하고 계시나 봐요.
네네네네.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요.
네. 알겠습니다.
네.
요거 하여튼 뭐 지금 있는 내용으로 한번 어, 상담을 해보죠.
근데 이제 구하는 데가 너무 러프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네 개의 공통점은 뭔가, 어, 가격은 아니고요.
가격.
이게 강동구는 지금 살고 있어서 그런 것 같고, 분당하고 동탄하고 평택은 또 가-, 경부 라인인 거예요.
네네. 아, 네네네네.
그걸 따라서 이렇게 하신 것 같고, 지금 지방에 살아, 집을 사야 된다고 생각하는 건 투자의 개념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아, 저 평택을 왜 했는지 알 것 같아요. 당진도 가깝고 수도권이고 이러니까 평택이 들어간 거고, 동탄은 좀 더 수도권에 가까운 쪽으로 그냥 한 거고, 그렇게 보시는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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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네.
분, 네.
근데 지금 아내에 대한 고려가 없어요.
어, 와이프분은
송파, 송파로 출퇴근하시는데 지금, 그리고 아이가 이제, 이제 태어나니까, 그래서, 어, 사실 이제 이런 경우에는, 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죠.
네. 어, 네. 네. 어떤 거를?
와이프의 직장에 가까운 곳, 어, 아니면 친정이 가까운 곳.
네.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육아도 같이 겨-, 병행하면서 하는 건데, 이분이 이억밖에 돈이 없어서 제가 강동구를 찾아봤어요.
아, 네네. 네.
그러니까 이억을 돈을 들여서 대출을 내서 할 수 있는 곳은 없다.
네. 음, 없다.
어, 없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분이, 이분이 돈을 융통하는 방법에 대해서 저번 시간 디에스알이라든지 해가지고 이제, 어, 어떤 시-, 신용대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잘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지금 보니까 그 돈을 또 생각해야 되면, 지금 오늘 분당했잖아요.
음, 네. 네.
야탑.
야탑.
야탑도 사실 어, 정말 좋죠.
네.
어, 뭐 분당선이나 팔 호선으로 연결돼가지고 거기 이제 송파로 출퇴근이 가능하니까요.
네네네.
근데 야탑도 비싸요. 어, 그래서 지금 가격대를 육억대로 잡았거든요.
아, 육억대? 야탑이 육억이 넘나요?
네, 육억이 이제 그 역세권으로 조금 찾아봐가지고, 그런데 여기 네이버, 어, 네, 열어놨어요.
<gasps> 아, 네네. 아, 네이버 부동산. 어디로 가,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후보지 중에 어느 곳으로 가면 좋을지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그런데, 어, 죽전은 가능해요.
네.
어, 그리고 동탄도 몇 군데 가능하고요.
음,
그다음에 평택도 정말 많은 그 후보가 있는데, 근데 저는 다른 곳으로 한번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
네. 아, 이 네 곳 말고, 네.
네, 그곳은 바로 신분당선이 있는, 어, 시-, 어, 그 수지구청역 근처의 아파트, 육억대 아파트들인데요.
네. 풍덕천동 이쪽.
네, 근데 지금 거기가 리모델링을 하고 있어요.
아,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잠깐만요. 여기, 여기죠?
네, 수지, 수지구청역 근처.
네.
음, 네.
이쪽인데.
이거는 지우고 단지를 나오게 하고.
단지를 보면.
네. 그래서 지금 가격대를 그냥 육, 칠억대로 이렇게 하면 많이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 수지구청의 인근으로 이제 있거든요.
어. 네.
그 중에서도, 어, 리모델링 추진 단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의 단지가 있습니다.
네네네. 네.
그 중에서도, 어, 요즘에 빠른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여기 동화 삼, 삼익 풍림이라고 해서 삼풍동이라고 해요.
네. 삼풍동.
<laughs> 네, 단일 평형입니다. 단일 평형.
네.
어, 단일 평형이고 지금 보면은 오십구 제곱미터인데 복도식 아파트에 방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네. 방 두 개 있네. 네네.
어, 그래서 이 아파트가 지금, 어, 리모델링 호재도 있어서, 어, 그 부분이 있고요.
아하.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어, 보원 아파트. 보원 아파트는 지금 같은, 거의 같은 가격인데 방이 여기는 세 개가 있습니다.
네.
아, 복도식 아파트고요.
어. 네네.
그래서 방이 세 개가 필요하다면 보원 아파트, 뭐, 어, 여기 삼풍동 아파트, 그리고 뭐 현대 아파트, 현대 성우 팔 차, 그다음에 신정 구 단지, 한국 아파트도 이제 리모델링을 하고 있는데 수지구청하고 되게 가까워요.
네. 음.
그래서 수지구청에서 이제 뭐, 어, 그 지하철을 타고 어, 그 가게 되면은 송파까지 또 이동이 가능하고 주말 부부로서 이제 그리고 아이도 키우기가 여기가 좋거든요.
네네. 네네.
유치원이라든지 초등학교가 잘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왜냐면 죽전은 사실, 어, 역세권으로 가는 아파트들이 별로 몇 개 안 돼요.
네.
어, 그런데 역, 역을 이용한, 네, 그렇게 되는데, 어, 죽전은 선택지가 되게 많습니다.
아, 그죠. 저 아울렛 쪽에서 내려오는데. 네.
그러니까 근데 제가 육억으로 잡았던 이유는 지금 보금자리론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지금 있는 돈하고 또 이제 신용대출 부분하고도 합쳐서 매수를 하면 어떨까?
음. 네. 음. 아, 예를 들어 지금 여기가 육억 오천이죠. 지금 보원 그냥 떠 있는 게 보면은 육억 오천에 떠 있는데 그 육억 오천에 사십 퍼센트까지 대출 나오는 건가요?
네. 네, 지금 여기는, 어, 그, 그런 곳이죠.
어.
어, 잠깐만요.
네네.
여기. 어, 여기는 이제 투기과열지구니까 우리 저번에 리보험 봤잖아요.
네.
<laughs> 그걸로 또 계산하면 이제 원리금도 다 계산이 됩니다.
네네네. 그러니까요. 어.
저번 방송 꼭 보세요. 원리금 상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른다 그래가지고.
네. 그 육억이면은
네.
대출을 내가 이억 사천을 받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뭐 보금자리로 근데 육억 아래에 있는 걸 찾아야 되는데 만약에 안 될 때는 또 돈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는 거죠.
근데 원래 있는 돈이 이억이고. 네. 어.
신용대출이 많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지금 이런 것도 육억대도 있어요.
네네.
예. 육억대도 있고 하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매물도 많이 있네요.
네, 이게, 어, 어, 평, 그, 어, 세대수도 많고 그래서, 어, 계속해서 계속해서 물건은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네.
육억 있거든요.
네.
저층이긴 합니다.
저층.
어, 그런데 이제, 어, 세를 껴서 사는 거기도 하고 리모델링 사업 추진 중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어. 네. 네네네.
지금 가장 빠른 거는 삼풍동 아파트가 가장 빠-, 빠릅니다.
삼풍동이 리모델링이 가장 빠르다.
네.
예, 이거 리모델링 되면은 아무래도 가격 상승은 있겠죠.
네, 주변에 지금 수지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는 지금 성복역에 있는, 어, 성복역 롯데캐슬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게 얼마까지 올랐는지 한번 보면은 지금 십사억, <laughs> 십오억, 사실 십오억 정도 지금 가고 있죠.
아, 성복역 십오억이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엄청 그 라인으로, 경부 라인으로 신축 아파트들은 이렇게 비싸니까 그게 또 신축이 되면 또 좋은 호재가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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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한번 이쪽 단지들 리모델링 되는 수지 쪽에 있는, 어, 수지구청 쪽에 있는 리모델링 단지들, 현대 삼풍동, <laughs> 현대 성우 팔 차, 보원 이런 쪽 단지들 육억 내외의 단지들을 살펴보시면, 어, 앞으로 좀 유리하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네요.
네.
그, 근데 여기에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추천하지 않았던, 아, 추천이 아니라 자기가 살고 싶다고 얘기하시지 않았던 곳인데, 만약에 분당, 어, 강동구, 통탄, 동탄, 평택 중에서 그래도 하나를 좀 골라준다면 동탄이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하세요?
네. 동탄. 네, 네. 여기서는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하고, 야탑은 지금, 어, 좀 너무 overshooting 되는 것 같아서 그러고, 죽전보다는 지금 신분당선 라인으로 오게 되고, 강동구도 안 되고, 동탄이 지금 찾아보니까 육억 원대로 또 아파트들이 있더라고요.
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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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어, 네. 네.
그래서 동탄도 괜찮은데, 동탄에서 송파까지, 어, 뭐지, 그 직장을 이동하기가 조금 어렵긴 합니다.
음. 네.
그런 부분도 있고요.
어, 그래서 지금 여기에 써주신 것보다는 이쪽이 낫겠다.
네.
써주신 쪽에서 골라서 간다면 동탄 쪽이 그나마 더 낫다. 이렇게 결론을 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 그냥 팁으로 드리면 지금 당진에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잖아요.
네네. 어, 네네.
요즘 당진이 조금, 어, 부동산 시세가 안 좋긴 한데 분양권이라든지 새 아파트들은 슬금슬금 프리미엄이 오르고 있거든요.
네.
그것도 한번 겸사겸사 다니면서 보시고 내 집 마련을 하고 또 투자도 이렇게 병행하는 것도 그 지역 인근이니까.
어, 네. 네. 음.
어, 당진이 지금 안 좋거든요.
네.
근데 부동산은 매번 안 좋을 순 없습니다.
어.
어, 그러다가 부동산이 살아오를 때 또 좋은 상품으로, 어, 거기도 한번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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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철강 쪽에 계신 것 같아요. <laughs> 당진에. 네. 알겠습니다.